아, 여러분 죄송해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2탄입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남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아직 여자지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남자 스킨을 구매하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말했듯이 남자 스킨을 구매하고 왔는데요. 오, 제 남자 스킨을 좀 구매하고 오니까 더 가벼워진 것 같거든요. 이상하게도. <laughs> 일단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몸이 너무 찝찝한데? 아, 빨리 여기로 들어가서 빨리 해야 되겠어. 돈은 내가 부자여서. 아, 이제, 일단, 이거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 먼저, 우리부터 씻어야 해. 먼저 때부터 축축축. 먼저, 그 다음에 린스, 아, 뭐냐. <laughs> 샴푸, 축축. 이제 린스, 축축. 너무 시원해. 먼저, 남자는 바로 냉탕이라고. 이렇게 멋있는 사람은 누가 멋있는지 정말 내가 멋있어서 여기 물이 비치고. <laughs> 아, 일단 들어가 보자고. 오, 차가워도 좀 참자. 그래, 이게 바로 남자라고, 남자. 그래, 이 남자의 진정한 남자라고. 이제 온탕 가볼까? 오, 뜨거, 뜨거. 그래도 남자는 온탕이 최고라고. 냉탕보다. 어우, 정말 좋아. 이제 가볼까? 때를 밀고 하고 소금을 이렇게 해서 됐네. 이제 가볼까? 룰루루루루루루. 달걀 주세요. 달걀, 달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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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난 다 먹는다고. 달걀 3개, 5개 먹자. 린스랑 이걸 돌려줘야 돼. 이거를 계란이랑 쭉 묻혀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 오, 또 계란이야? 맛있어. 먹어, 먹어. 오케이, 맛있어.
콜라를 홉, 홉. 잘 먹었어. 이제 가볼까? 잠시만요. 오, 그래, 이제 가면 되겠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내가 여기를 안 갔구만. 죄송해요. <laughs> 예, 찜질방 가보죠. <laughs> 죄송해요.